자, 여러분들 이어서 이 차시 두 직선, 뭐 여기서 L과 M이라고 한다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기 위한 조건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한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가 이번 차시의 주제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하고 이 그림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면 어, 직선 M과 직선 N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요게 직선 M, N인가, M, 어, 뭐라고, M인가 봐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직선 N인가 봐요. 여러분들 일단은 뭐 보조선을 긋지 않고 한번 직선 M과 직선 N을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보입니까? 평행하게 보입니까? 어떤 친구는 평행하게 보인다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평행하지 않고 뭔가 지그재그로 약간 오른쪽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져요, 또는 왼쪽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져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착시라고 하는 거예요. 착시. 어, 여러분들 착시 때문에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어, 눈이 지금 혼란을 겪고 있다는 뜻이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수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이 두 직선이 평행한지 아닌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직선 L과 M이, 다시 그려야 되겠네요. M이 서로 평행하다면 이렇게 지나가는 N이 있다고 쳤을 때 만들어지는 이 네 개의 각 A, B, C, D 교각이죠. A, B, C, D, E, F, G, H 이 네 개의 각 사이에, 자, 먼저 뭘 얘기했죠? 동위각. 동위각을 얘기했죠. 동위각. 동위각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평행하다면, 음, 다시 자, 지금 어디까지, 어디까지냐면 L과 M이 서로 평행하다면 우리가 갖는 성질로서 동위각이 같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각 A와 누가 같아? 각 E가 같고, 각 B와 각 F가 같고, 각 C와 각 G가 같고, 각 D와 각 H가 같다는 사실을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엇각이 같다. 자, 이런 얘기를 했죠. 동위각이 같다, 엇각이 같다. 즉, 각 B와 각 H가 같고, 각 C와 각 E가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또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죠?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다. 자, 그래서 각 B와 각 E를 합하면 백팔십 도이고 각 C와 각 H를 합해도 뭐가 된다? 백팔십 도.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했었다. 그죠? 자, 이제는 주제가 누구냐 하면 지난 시간에는 동위각, 억각, 동측 내각이 주인공이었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L과 M이 어떻게 하면 평행해질까 하는 건데 어, 역방향으로 다 통해요. 동위각이 같으면 평행하다. 억각이 같으면 평행하다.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평행하다라는 것의 증거가 된다는 것이 이번 시간의 주제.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직선 M과 N이 서로 음, 평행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자, 여기 사용된 각은 다 같은 각이죠. 맞습니까? 이거 다 같은 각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같은 각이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음, 여러분들 생각하기 나름인데, 자, 요렇게 생각해 볼게요. 직선 M, 직선 N은 사실 평행한 거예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 여기 직선 하나를 그었을 때 어때요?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잖아요. 그죠? 또 어떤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가져가 볼까요? 어, 이 직선에 대해서 이 각과 어, 이 각이 같잖아요. 동위각이 같겠죠. 동위각이. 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음, 억각이 구십 도, 구십 도, 백팔십, 어, 구십 도로서 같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개념에 의해서 바로 동위각이 같음, 억각이 같음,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는 것을 통해서 뭐를 증명할 수 있다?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 이해됩니까? 자, 그게 오늘의 핵심. 자, 그래서 두 직선이, 두 직선 엘엠이 뭐 하기 위한 조건? 서로 평행하기 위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동위각이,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억각의 크기가 같다. 동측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이다. 자, 이 세 가지가 바로 평행을 위한 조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기에서 같이 동위각이 칠십 도로서 같으면 이 누구? 직선 L과 M은 서로 뭐하다? 어, 평행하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거는 억각이 서로 어때요? 억각이 서로 다르죠? 억각이 서로 다르죠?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두 직선 엘엠은 평행하지 않은 게 되죠. 아까는 평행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어때요? 동측 내각의 합이 백십오 도와 육십오 도인데 둘을 합하면 백팔십 도가 됩니까? 어, 백팔십 도가 돼요. 내각의 크기 합이. 그러면 평행하다라고 여러분들은 결론 지어도 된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증 우리가 확인 체크 포인트가 있는 거죠. 이 체크 포인트, 포인트에 의해서 두 직선 엘엠이 서로 평행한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 수학적으로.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기찻길은 평행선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업 시간에 같이 다뤄보도록 하죠. 관련 문제도 수업 시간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두 번째 차시 어, 우리가 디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